안녕하세요. 살 빼주는 건 자신 있는 유현옥입니다. 내일은 정월대보름. 정월대보름은 1년 내내 무병장수 건강과 이렇게 건강을 기원하는 그런 설날과도 설날처럼 되게 중요한 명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곡밥을 만들려고 하는데 오곡밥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가지를 넣고서는 그냥 잡곡밥을 하려고 해요. 이거는 콩이고, 곶감 명절 때 들어온 선물 들어온 거, 이것도 대추 대신 넣으려고 했는데 대추가 없어서 곶감 좀 달짝지근하게, 그리고 밤을 많이 깎았어요. 그래서 밤도 많이 넣으면은 맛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잡곡을 이용해서 내일 맛있는 잡곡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집에서 만든 음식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잘 안 쪄요. 밖에서 달고 짜고 그런 것들 먹으니까 이렇게 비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집밥을 이용하세요.